내가 없으면 밥을 안 먹어요. 큰일 났네. 이거 지금 얘가 어미 고양이고 얘들이 새끼 고양이. 새끼 고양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. 얘가 제일 잘 먹어요. 애들은 잘 안 먹어. 겁이 너무 많아. 사실 여기가 되게 지금 생활하기에는 여건이 좋은 게 아니어가지고 먼지도 많고 막 그렇거든요. 그래서 집을 기숙, 기숙사 뒤쪽으로 한편으로 만들어 줄까 하는데, 저는 좀 비가 많이 와가지고 비 좀 그치면 한번 만들어 줘 보도록 할게요. 이 왜 나한테 온 거니? 아직 좀 어린 아이 같은데 임신을 많이 해가지고 저한테 꼭 와서 이렇게 비벼요. 큰일 났어. 데리고 가고 싶은데 못 데리고 가. 에이, 이쁘다. 밥을 주긴 주는데 제가 이거 그래도 괜찮은 거 주거든요. 잘 먹고 건강해야 되는데 얘가 되게 아팠어가지고 오래 못 살 줄 알았는데 그래도 견뎌가지고 살고 있거든요. 응? 그래도 사람 손을 조금 타가지고 저 맨 처음에 왔을 때는 저한테 잘 안 왔는데 먹을 걸 많이 주다 보니까 자주 오거든요. 그래서 밥상은 아니고 여기다 놔두고 편하게 먹으라고 해요, 맨날.
지금 여기 이 아이는 여기 보인 지는 한 삼 년, 사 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 새끼 키우고 나서 한 일 년 안 돼서 지금 임신한 것 같긴 하거든요. 여기 보면은 배가, 배가 지금 여기 되게 많이 나왔어요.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-, 이쪽도 나오고 배가 완전 지금 빵빵해. 원래 키, 키울 거 아니면 정을 주면 안 되는데 얘가 어느 순간부터 저한테 와가지고 밥을 막 주라고 하는데 제가 밥을 집에서 고양이를 키우니까 사료 몇 개 사다가 줬거든요. 저희 집에서 먹이는 사료를 줬는데 그 다음부터 저를 너무 따라가지고 길고양이용 집을 우선 하나 사줄까 싶긴 한데 바닥에다 깔 거랑 해가지고 우선 새끼 낳을 준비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우선은 준비 중에 있습니다. 그래도 제가 밥이랑 줬으니까 챙겨줘야 될 것 같아서. 너무 이쁘죠? 고양이 키우는 사람들은 이런 거 보면은 다 이쁘다 이쁘다 해가지고, 이게 또 제가 일 갔다 오면은 밥을 안 먹고 밥을 여기 이만큼 남겨놔요. 제가 있어야 또 밥을 먹어가지고 큰일입니다. 야, 되게 지금 오랜만에 왔는데 이게 배가 홀쭉해졌어요. 지금 임신을 했다가 새끼 다 놓고 이제 다시 돌아온 것 같은데 새끼를 어디다 놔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밥이 없어갖고 밥은 많이 못 줬는데 간식으로 우선 좀 줬거든요. 황태 이런 거. 애기 어디다 놔두고 왔어? 어? 애기 어디다 놔두고 왔어? 저를 많이 따라가지고 밥을 많이 줘서 애기 어디다 놔두고 왔다. 응? 배가 홀쭉해요 지금. 배가 어디 있다 왔다. 방금 여기 물어가지고 밥 먹다가 배가 고팠는지 제 손을 너무 세게 물어갖고 애기 어디다 놓고 왔대요. 또 밥을 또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애기를 또 놨는데 얘가, 얘가 엄마, 제 생각에는 얘가 아빠. 얘 되게 터줏대감이거든요. 그래서 얘가 아빠. 원래 첫 번째 제가 봤던 새끼들, 얘들은 처음에 봤던 새끼들. 네, 귀엽죠?
난리야 지금. 없다. 좀 이따 뭐 사가지고 와서 줘야 될 것 같아, 밥을. 아, 얘 발 깨문다. 이거 이뻐. 그래도 애기를 잘 낳아서 건강한 것 같아. 야, 그거 뭐해, 아파. 아, 아파. 음, 귀여워. 새끼들 데리고 와. 얘는 아빠. 치즈태비. 얘는 귀요미.